해주신 강연을 들으니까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뜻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토크 콘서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크 콘서트는 도시, 정책, 교육이라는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각각 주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사전에 청중들한테 받은 질문을 최대한 고려를 해서 어, 키워드를 제시를 해드리고 그 키워드에 따른 질문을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교수님께서는 이제 편하게 편하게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좀 답변하기 곤란하신 그런 질문이 있으면 당연히 편하게 넘겨주시면 행사 진행이 원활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격적으로 토크 콘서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의 첫 번째 주제는 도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미국 맨해튼보다 넓은 땅이 계속해서 도시로 유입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도시는 이제 끊임없이 변화해왔고 아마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더욱더 이상적인 도시를 꿈꿔올 겁니다. 이러한 도시의 하드웨어를 담당하는 게 아마 토목과 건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다양한 키워드들을 통해서 바뀌어야 될 도시상이랑 두 전공 간의 교류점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키워드는 거리인데요. 이제 하필 교수님께서 앞에 거리에 대해서 너무 자세하게 잘 말씀해 주셔서 어, 간단하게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 뉴욕을 건설한 로버트 모시스는 도시는 교통에 의해, 교통을 위해서 만들어진다라고 확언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도시인 서울의 거리에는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물론 교수님께서 앞에 말씀해 주셨지만 그 외에 혹시 또 다른 문제점이 있을까요?
뭐 <laughs> 좀 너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저는 사실은 제일 불만이 뭐냐면은 이 역세권이라는 거를 만든 것 자체가 좀 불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특이한 경험이 이제 외국 그 건축가 친구가 한국에 놀러 갔을 때 자기가 우리 서울을 보면서 제일 신기했던 게 뭐냐면은 이 층, 삼 층, 사 층 이런 노, 높은 데까지 간판이 달려있다는 게 자기 되게 신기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맨하탄 같은 데를 보시면은 상업시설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일 층에 쭉 깔려 있고, 그게 쭉 깔려 있다 보면은 상층, 그 이 층부터는 뭐 오피스나 아니면 주거같이 모든 공간이 사실 주상복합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이한 분당 같은 경우에 신도시를 보시면은 그런 어디죠? 미금역 같은 데 가서 보면은 한 십오 층짜리 빌딩이 그 어마어마한 mammoth structure 안에 간판이 한 몇백 개씩 달려 있거든요. 거의 제가 볼 때는 건축 외장재를 달 필요가 없을 수준이에요. 그냥 간판으로 다 도배가 돼 있어요. 모든 창문 빼고 다. 심지어 창문에까지도. 그러니까 그게 도시계획 자체가 잘못된 거죠. 상업시설을 한쪽에다 몰아넣고 거기서 사람들이 이동해가지고 그 상업시설을 즐긴 다음에 다시 또 주거지역으로 가라고 하니까 교통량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그 뉴욕 시장 그 모세스 같은 경우에는 토목 쪽에서는 되게 칭찬받는지 모르겠는데 건축 쪽에서는 아주 역적으로 몰리는 인간이거든요. 그 누구죠? 그 제이콥스인가요? 그 제인 제이콥스하고 맨날 싸웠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두 사람 다 맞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우리가 교통이나 이런 걸 해결하지 않으면 뭄바이 같은 도시가 될 거고, 그런 인프라를 구축을 당연히 해야겠죠. 도, 근데 동시에 그 제인 제이콥스가 얘기했던 거는 사-, 그라운드 레벨에서 일 층 레벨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행동이 일어날 것인가에 포커스를 맞췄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 상업시설이 한쪽에 몰릴수록 사람들이 차를 타고 다니는 교통량이 늘어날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도시계획의 제일 첫 번째 문제가 저는 거기 있다고 봐요. 상업지구와 주거지구와 업무지구를 다 이 차원적으로 나눠놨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사실 건축가들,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건축 디자인을 할 때에는 항상 우리는 평면인 이 차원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삼 차원으로 공간을 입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근데 사실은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는 사 차원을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디자인한 거가 하루 중에 쓰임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해가 아침에 동쪽에서 떠서 남쪽을 거쳐서 서쪽으로 질 때 어떻게 태양의 관계가 바뀌는지, 혹은 오 년 뒤, 십 년 뒤에 이 도시가 어떻게 될지 이런 걸 예상하면서 시간의 개념을 항상 짧게 길게 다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공간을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게 평면적으로 이 차원적으로 색칠 공부하듯이 빨간색 상업지구, 노란색 주거지구 이렇게 나누면은 일단 거기서부터가 저는 실패의 시작이라고 봐요. 그리고 두 번째 실패는 필지의 모양도 잘못 디자인돼 있죠. 우리가 사실은 뭐 제가 이제 엘에이치랑도 일을 해보면은 도시계획을 할 때 도시가 성공하느냐 안 하느냐는 첫 번째 어디서 승부가 나냐면 도로망 패턴에서 결정이 납니다. 거기서 일단 오십 퍼센트 이상 결정이 나요. 맨하탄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그 우리가 격자형으로 돼 있다고 보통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격자형이 정사각형이냐 직사각형이냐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강남 같은 격자형과 다르게 맨하탄 같은 경우에는 좁은 폭은 육십 미터, 가로 긴 폭이 이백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avenue를 따라서 걸어가다 보면은 스트리트가 육십 미터마다 한 번씩 나와요. 그 얘기는 일 분마다 한 번씩 새로운 스트리트를 경험하게 되는 거고 일 분마다 한 번씩 새로운 풍경을 보게 되는 거죠. 다른 스트리트의 풍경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걷게 되는 일이 생겨요. 그래서 avenue를 따라서 걸을 때 지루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서울 같은 경우는 팔백 미터 grid로 돼 있으니까 웬만하면 안 걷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도로망 패턴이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가 나머지 오십 퍼센트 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는 필지 모양으로 끝납니다. 필지 모양이 어떻게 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게, 필지가 디자인이 잘못되면 그 뒤에 건축가가 아무리 와서 이거를 용을 써봐야 해결이 안 나요. 사실은 도로망 패턴과 필지가 제대로 디자인이 되면은 그 다음에 건축가가 대충 지어도 다 워킹해요.
우리가 뭐 암스테르담이나 맨하탄이나 보면은 건물이 하나하나가 대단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거기는 도로망 패턴과 필지가 디자인이 잘 돼 있어요. 암스테르담이나 그 이런 상업이 발달한 뉴욕 같은 도시들을 보면은 필지의 모양이 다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좁고 길게 돼 있어요. 근데 같은 면적에 우리 필지를 나눌 때 백 평짜리 땅을 뭐 가로 세로를 약간 도로하고 접하면은 좁고 뒤쪽으로 길게 만든 땅하고 정사각형으로 만든 땅은 그 이후에 도, 그 도시의 풍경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왜냐면은 암스테르담과 그 맨하탄의 그 좁고 긴 데는 어, 심지어 교토도 그래요. 그렇게 좁고 길게 돼 있거든요. 그거 얘기 뭐냐면 가게의 입구가 되게 촘촘하게 난다는 소리죠. 합벽으로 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건물과 건물 사이에 버려지는 땅이 거의 없어요. 대신에 뒤에 후정이라고 해서 뒷마당이 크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쓰임새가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정사각형으로 지어지면은 옆에 있는 건물들하고 다 띄어서 오십 센티미터 대지경계선에서 띄고 짓고 어쩌고 하다 보면은 우리의 논현동이나 이런 강남 일대도 보시면은 짜투리 땅으로 버려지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공간들이 제대로 쓰이지가 않는 거죠. 그럼 왜 도대체 우리는 정방형으로 필지를 디자인했느냐? 이게 농사꾼의 마인드여서 그런 거예요. 우리는 조선시대 때까지 계속 농사만 짓던 사람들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땅을 나눌 때는 햇빛 잘 드는 반듯한 모양이 제일 좋다고 생각했어요. 모낼 때 그게 제일 좋으니까. 근데 장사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로 생각하면은 그게 아니죠. 필지를 만들 때 어떻게 해서든지 나는 대로변에다 가게 입구를 내야 되니까 장사꾼의 마인드는 같은 필지를 만들더라도 입구를 낼 수 있게 해주고 옆 사람들하고 바짝바짝 붙어서 하고 뒤쪽으로 땅이 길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산업구조에 의해서 이게 나왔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왜 장사꾼의 마인드를 가질 수가 없었느냐? 우리는 도시를 가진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그걸 두 가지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일단 도시가 만들어지려면은 밀도가 높아야 되잖아요. 밀도가 높으려면은 옆에 도시하고 전쟁이 많아야 되거든요. 봉건사회나 중세 때나 이럴 때는 다 성을 쌓았어요. 그러면 농노들이 어떻게든 전쟁 나면 안에 들어가 살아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성곽을 둘레를 구른 다음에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밀도가 높게 살 수밖에 없고, 밀도가 높다는 얘기는 단위 면적당 더 많은 사람들이 사니까 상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업이 오랫동안 발전을 합니다. 뭐 길드도 만들어지고 그러잖아요, 유럽은. 근데 우리나라는 어떠냐? 전쟁이 거의 없었어요. 되게 평화롭고 우리는 되게 살기 좋은 나라라고 스스로를 평가를 하죠. 사람들이 선해서 그렇다고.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이 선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 정부는 중국이라는 대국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한테 approve 인증을 받으면은 내란이 일어나기 힘든 구조였기 때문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민란이 없고 성곽을 쌓을 필요가 없었죠. 그러니까 밀도가 되게 낮은 도시가 만들어지고, 두 번째 이유가 사실은 더 큰데 저는 온돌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온돌이라는 거를 쓰게 되면은 난방 시스템이 온돌이니까 우리나라는 이 층짜리 집을 못 지어요. 목구조에서 온돌을 이 층에 올릴 수가 없거든요. 아궁이에 불을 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이유 때문에 밀도가 높은 도시가 안 만들어졌고, 그러니까 장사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삼 일장, 사 일장 하잖아요. 그러니까 삼 일장, 사 일장 한다는 얘기는 주변에 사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상업이 발달하지 않고 그런 식의 마인드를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도시를 새롭게 칠십 년대 만들 때조차도 필지 계획을 잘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도, 뭔가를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도로망 패턴과 필지 디자인만 잘 하시면은 그러면은 도시 문제의 팔, 구십 퍼센트는 해결이 된다고 봐요.
네, 저희가 어떠한 점을 유념해야 될지 좀 감이 다 오시나요? 네, 저도 너무 잘 답변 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키워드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다양성이 있는 도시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우는 지나친 수도권 인구 폭증에 따라서 지방 인구가 소멸되고 있는 것이 큰 사회적 문제 중에 하나일 겁니다. 어, 교수님께서는 이제 강남 개발이 성공됨에 따라서 어, 우리나라의 모든 도시가, 아니 대부분의 도시가 이제 강남의 모조품처럼 되어 있는 게 문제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어, 독일의 모더니즘 주택단지처럼 획일화되어 있는 현재의 아파트가 아닌 좀 더 다양성이 있는 주택단지가 형성되는 것이 어, 아파트가 그리고 우리의 주거환경이 화폐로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유한 가치를 지닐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다양성이 있는 도시와 주택단지 형성, 형성을 위해서 어, 인프라를 구축하는 저희 토목공학과 학생들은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지 교수님의 의견이 듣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토목과 쪽에서 어떻게 해야지 다양성이 만들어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거는. 사실 어떤 문제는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하드웨어적인 방법과 하나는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인데, 지금 우리가 다양성을 만드는 것들은 어, 하드웨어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소프트웨어 법규나 이런 정책들을 좀 바꾸면은 손쉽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검증된 건 아니지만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평면도를 만드는 아파트를 지으면 아예 허가를 안 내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얘기를 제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는데 실제로 싱가포르 건축가한테 물어봤더니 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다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뭐 심의를 통해서가 뭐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일반적으로 정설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반대죠. 그냥 똑같은 걸 안 해갖고 가면 뭐라고 그래요, 공무원들이. 성공 사례를 갖고 오고 기존에 있었던 사례를 갖고 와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토목 쪽에서 이 다양성을 만드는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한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많고, 사실은 문제는 그 정책 만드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하면 되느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정책 만드는 사람들이 그런 정책을 펼치게 하려면은 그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이 생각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런 생각을 가진 인간들은 아예 뽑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건축이나 토목이나 사회 환경에 대해서 개념 없는 인간들을 뽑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어떤 사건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면서 누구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정치가들의 주요 일인 것처럼 되어가고 있는데 사실 그런 인간들 뽑으면 안 되고요. 미래에 대해서 구체적인 비전이 있는 사람들을 뽑아야 되겠죠. 그리고 공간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런 토목이나 건축이 어떤 사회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개념조차 없는 인간들은 그러면 상대도 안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고 봐요. 전체적으로 우리 시민과 국민의 그 공간과 이런 것들에 대한 의식이 좀 높아지기까지는 저는 한 삼십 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정도 걸리면은 좀 바뀔 거다. 제가 쓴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 책을 초등학교 때 읽은 애들이 어른 될 때쯤 되면은 좀 생각이 <laughs> 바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토목공학과 전공이 아니더라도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저희가 어떻게 투표권을 행사해야 될지 조금 깨달음이 있는 답변이었습니다.
네. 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세 번째 키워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스마트 시티입니다. 어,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이제 세계적인 대기업들은 이십일 세기형 대도시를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더 지속 가능한 체계로 바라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스마트 도시에서는 이제 인공지능이 예측 모델링과 실시간 대응을 위해 다량의 정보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받고 있는 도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도시 내부에서 인간의 활동에 대한 감시가 또 문제로 대두되기도 하는데, 이러한 스마트 시티가 효율적으로 우리나라에 좀 안착이 되려면 어떠한, 어떠한 점을 저희가 고려하는 게 괜찮을지 교수님의 의견이 듣고 싶습니다.
지금 질문하시면서 이미 다 답변을 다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 차적으로 필요한 거는 센서를 집어넣는 게 저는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는 스마트 시티를 만든다는 거는 도시 전체의 역사의 흐름을 봤을 때는 어떤 단계냐면은 이제 마지막 진화의 단계라고 보는데 일 단계의 진화가 어디에 있냐면은 우리는 맨 처음에 도시의 혁신적인 거는 로마의 상수도 시스템부터라고 보거든요. 로마가, 로마라는 도시가 물이라고 하는 게 부족하니까 도시가 인구는 백만 명을 유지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십, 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시골, 티볼리 같은 시골에서 물을 끌어다가 로마에 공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분수도 만들고 목욕도 하고 물을 많이 공급했기 때문에 목욕탕을 만들 수가 있었던 거고요. 목욕탕이 있었기 때문에 목욕을 하면서 위생적인 도시를 만들어서 백만 명이나 되는 인구가 살았을 때 전염병이 돌지 않았던 거고 그게 로마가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칠십 년대 대한민국에서도 서울로 사람, 많은 사람들이 몇백만 명씩 이주를 했을 때 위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집집, 동네마다 공중목욕탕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전염병을 해결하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그거를 위해서 상수도 시스템이 첫 번째고 파리 같은 경우가 하수도 시스템을 개발을 했죠. 지하 하수도 시스템을 만들어서 더러운 물을 분리배출 수거해가지고 전염병이 없는 도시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것까지는 일 단계의 진화 단계예요. 그러니까 보통 생명체라고 하는 거가 맨 처음에 단세포 생명체로 있다가 이게 다세포 생명체가 되고 더 성장하면은 좀 뭐랄까요? 그냥 중추신경계가 생기면서 그게 나중에 뭐 영장류까지 이렇게 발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경계가 발달을 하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순환계가 먼저 발생을 해요. 왜냐하면은 다세포가 되면은 단세포는 산소가 세포막을 통과해서 이렇게 투과되거든요. 세포가 공급이 돼요. 근데 다세포가 되면 문제가 안쪽에 있는 세포들이 산소 공급을 못 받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순환계가 먼저 발생을 해요. 그 순환계가 발생을 하고서 점점 점점 이 유기체가 커지면은 그 다음에 신경계가 발달해요. 그 신경계를 컨트롤 해가지고 외부에서 오는 거에 어떻게 반응할 때 내가 생존할 수 있는지 생존 확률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 신경계가 점점 점점 발달을 하면은 더 효율적으로 신경계를 발달을 그 컨트롤하기 위해서 중추신경계가 발달을 합니다. 그 중추신경계가 발달하고 나서 더 발전하면은 뇌라는 기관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인간은 그 마지막 단계에 온 거죠. 뇌를 통해서 척추를 통해서 컨트롤하고 신경계와 순환계가 다 발달해 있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그 생명체의 진화의 그 역사를 보시면은 도시도 똑같아요. 아까 로마에서 만든 상수도 시스템이 그게 동맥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산소를 공급하는. 파리에서의 하수도 시스템은 정맥과 비슷해요. 정맥 네트워크. 그리고 그러면 신경계는 뭐냐? 뉴욕에서 발, 처음 깔기 시작한 전화 통신망이 되는 거죠. 현대 도시는 통신망이 점점 발달하고 있죠. 그래서 무선 통신망까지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단계에 가는데 계속해서 도시가 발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에너지 관점적에서 보면은 사실은 이 도시는 계속해서 에너지를 소비하는 주체밖에 안 되거든요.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이걸 보내가지고 얘는 소비만 하는 단계가 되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남아있는 우리 도시의 숙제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신경계가 계속 발달하는 센서가 더 발전을, 발달을 해서 스마트 시티가 된다는 거는 결국에는 컴퓨터를 모든 곳에다 장착을 해서 쌍방향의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아이오티를 만들겠다는 얘기고, 그래서 생-, 하나의 신경계를 완성시키겠다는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 어떻게 보면 하나의 생명체로 가는 단계에 있어서 마지막 단계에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생명체도 동물과 식물로 나눠지잖아요. 식물은 자기가 태양 에너지를 받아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입장이고, 동물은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다른 유기체가 만들어 놓은 에너지를 소비만 하는 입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도시는 아직까지도 동물, 육식성의 동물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도-, 도시를 어떻게든지 식물성인 에너지를 만들 수 있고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게 뭐 어떻게든지 에너지 grid 체계를 decentralization을 해야 된다.
그 중앙 집중적으로 돼 있으면은 그게 무너지게 되면 그 에너지 그리드망이 크게 피해가 오기 때문에 안 되고, 뭐 환경 문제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제가 어저께도 어떤 과학자를 만났는데 그분 되게 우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막 현재 지금 태양의 흑점 활동이 엄청 피크로 돼 있고 그거 십일 년 주기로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십칠 년 주기로 왔다 갔다 하는 거랑 합쳐져 가지고 우주선이 지금 최고로 올라간 상태고, 우주선이 많이 통과가 되면은 디엔에이가 변종이 많이 나오고 앞으로 전염병도 계속 생겨날 것이고 어쩌고 저쩌고 막 거의 뭐 아포칼립스 같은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럴 때 살아남을 수 있는 decentralization 돼 있는 에너지 소스도 그리드망을 우리는 구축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센서들이 더 많이 장착이 돼서 더 어떻게 해서든지 이 환경을 우리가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게 이제 그 과학자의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 도시는 특히 저는 토목 쪽에서 이 도시를 진화시키는데 그 협, 중요한 단계를 하나하나 밟아 나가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인프라를 구축해서 다음 단계로 진화를 시킬 수 있는 게 필요하다, 그 생각을 해요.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도시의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도시의 마지막 키워드는 녹색 도시인데요. 사실 녹색 도시라는 게 도시 안에서 공원을 어떻게 구성하느냐가 가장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공원 위주로 이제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 교수님께서 기조 강연에서 너무 답변을 감명 깊게 주셔서 어, 녹색 도시는 따로 진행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네. 아니, 있어요. 할 얘기가 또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그 우리가 사실은 대한민국에 녹지가 되게 많아요. 근데 첫 번째는 서울시만 보더라도 삼십 퍼센트 후반대예요, 녹지가. 그 왜냐면 산이 많기 때문이거든요. 산이라고 하는 거는 문제는 기울어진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울어진 땅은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제가 아까 공간을 볼 때 머무르느냐 이동하느냐로 봤잖아요. 그러니까 기울어진 녹지인 산은 그거는 계속 움직여야 돼요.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딱 두 가지 행동밖에 없어요. 제가 청계산에서 막 두 시간, 세 시간 등산을 친구랑 같이 하고 와도 집에 와서 생각해보면 저는 그 친구 등짝밖에 본 기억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머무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산에 가면은 밑에 백숙집들이 많은 거예요. 내려와서 거기서 앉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것도 역시 돈을 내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평지의 녹지가 많이 필요한 거죠. 근데 평지의 녹지가 없느냐? 있어요. 어디 있느냐? 새로 지어진 아파트 단지에 보면 많아요. 아파트 단지 안에 녹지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우리는 도시민들이 그걸 쓸 수가 없죠. 왜냐면 담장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그거는 private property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사적인 공간이라고. 그럼 왜 그 아파트 주민들은 그 공간을 시민들에게 개방하지 않고 그거를 왜 계속 움켜쥐고 있느냐? 만약에 우리 아파트 단지의 그 아름다운 정원을 일반 시민들을 쓸 수 있게끔 개방을 한다면 내가 다른 동네에 가서도 쓸 수 있는 아파트 단지가 천 개는 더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사실 하나를 주고 천 개를 얻으면은 그게 더 남는 장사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합니다. 그걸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발코니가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아파트 정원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다 마당이 있는 집에 살았어요. 그 마당이라는 공간이 내 프라이빗한 자연의 공간이었어. 근데 다 아파트로 이사를 갔죠. 아파트에 이사 가서 발코니는 있었는데 다 확장해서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공간 중에서, 내가 돈을 지불하고 소유한 공간 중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녹지 공간은 아파트의 정원밖에 없어요. 실제로 자기가 쓰지는 않더라도 그거를 내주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아파트 건축 법규가 바뀌어서 아파트마다 집집마다 발코니가, 마당 같은 발코니, 여기 가서 마당 같은 발코니라는 거는 이, 삼 미터 폭으로 넓어가지고 테이블을 놓고 머물 수 있고, 위에가 뚫려 있어서 윗집 발코니가 가리지 않고 열려 있어가지고 해도 맞을 수 있고 비도 맞을 수 있는 그런 발코니죠. 나무도 심을 수 있으면 더욱 좋겠고, 기술적으로는 다 가능합니다. 밀라노에 지어진 아파트들 테라스마다 다, 다 나무가 심겨져 있고요. 싱가포르에 지어진 임대주택들도 다 테라스나 발코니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법을 좀 바꿔서 만들 수만 있다면은, 내가 자, 프라이빗한 자연을 내 아파트 앞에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자연스럽게 저는 일 층에 있는 그 아파트의 공동 정원들은 시민들에게 개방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그렇게 개방을 했을 때 디벨로퍼들에게는 뭐 층수 제한도 좀 풀어준다든지, 아니면 용적률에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아니면 그도 싫으면은 분양가 상한제를 좀 풀어준다든지 완화시켜준다든지, 이러한 정책을 통해서 이런 걸 유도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순식간에 우리가 재건축을 하면서 이 도시 안에 걸어서 십 분 이내에 엄청나게 많은 공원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줄 거는 주고 얻을 거는 얻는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문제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인센티브를 줘서 마당 같은 발코니를 만들 수 있게 해주고, 뭐 분양가 상한제를 완화시켜준다라는 뭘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얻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고 이거를 가르치려고 들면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저놈의 마당을 안 내놓는 게 나쁜 놈이네. 그러고서 그거를 너가 이기적인 마음이 잘못됐다라고 하기 시작을 하면은 문제 해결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그런 트레이딩하는 훈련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가 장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 조선시대 때까지 제가 온돌 때문에 장사를 해본 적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주고 받는 거가 잘 익숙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가들도 타협을 안 해요. 대의 명분만 추구할 뿐이지. 그러니까 그런 훈련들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는데, 저는 젊은 세대들은 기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당근마켓을 쓰니까. 그러니까 당근마켓으로 나한테 필요 없는 거를 과감하게 주고, 내가 명품을 샀는데 지금은 안 써. 그러면 오천 원에도 팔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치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측정을 하고 그거를 서로 트레이딩을 하는 훈련들을 계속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우리의 모든 사회 분위기도 바뀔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녹색 도시도 너무 좋은 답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키워드는 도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제가 오늘 가장 드리고 싶었던 질문 하나만 드리고 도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같이 이야기를 나눴던 걷고 싶은 도시, 그리고 녹색 도시, 뭐 스마트 도시, 다양성이 있는 도시는 이제 토목과 건축 두 전공이 어, 공통된 방향으로 바라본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러한 공통된 방향을 바라보는 토목과 건축은 도시를 위해서 앞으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고 같이 교류하고 수용하였으면 좋겠는지 교수님의 의견이 듣고 싶습니다.
뭐 사실은 교류하고 소통하는 건 제일 좋은 거는 공통의 꿈을 꾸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되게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건축과 토목은 사실 입학할 때부터 과가 다르면서 나눠서 쓰고 그 다음에는 모든 교과 과정도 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서로 항상, 항상 보면 대결 구도예요. 서울시 공무원들도 보면은 건축직 공무원하고 토목직 공무원이 서로 누가 더 세를 가지느냐고 싸우거든요. 엘에이치도 가서 보시면은 랜드 쪽과 H 쪽이 <laughs> 싸운단 말이에요, 항상. 그러니까 보면은 건축과 토목은 항상 싸우고 있단 말이죠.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근시안적으로 갖고 있어서 그래요. 공통의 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냉전 시대 때 보면은 맨날 서로 치고받고 싸웠잖아요. 소련하고 미국이. 케네디 같은 훌륭한 지도자는 뭘 했냐 하면은 달나라를 가자라고 딱 목표를 정하잖아요. 먼 곳에 소실점을 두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각 지금 사회자하고 저하고 둘이 한 이 미터 떨어져서 앉아 있는데 우리의 시야가 만약에 이 미터 앞에 있는 근시안적인 목표물을 보고 있다면은 지금 건너편 사람과 저하고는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물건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데 어떤 소실점을 두고서 그걸 바라보게 되면은 우리는 같은 방향을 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같은 목적을 갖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거죠. 그때 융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융합이라고 하는 건 딴 데 있지 않습니다. 먼 시점을 둔 공통의 훌륭한 목표가 있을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를 제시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그게 지금 말씀하셨던 녹색 도시일 수도 있고 스마트 시티일 수도 있고 다양성이 있는 도시일 수도 있고, 그게 공통의 목표가 이루어지게 돼, 그게 컨센서스가 만들어지면은 자연스럽게 두 사람이 하는 일은 같은 방향을 보게 되는 거고, 그러면 협업이 이루어지고 융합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는 좀 더 원대한 꿈을 꿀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는 그런 원대한 꿈을 꾸는 사람들을 보고서 옆에서 조롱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뭐 다 좋은데 너무 이상적이야. 루저들이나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항상 루저들은 두 가지를 얘기해요. 너무 이상적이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는 다 좋은데 천천히 하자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결국에는 안 하겠다는 소리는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그 얘기는. 그래서 사실은 너무 황당하다고 하는 꿈들을 우리는 추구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은. 만약에 그런 꿈을 꾸는 사람이 없었다면 미국, 아메리카 대륙이 콜럼버스가 발견하지 못했을 거라고 봐요. 아메리카 대륙은 뭐 옛날에 인디안이 있었으니까 발견한 게 아니라 이렇게 우기는 인간들이 있잖아요. 중요한 거는 아메리카 대륙을 유럽에서 아메리카 대륙까지 이, 삼 주 만에 건너갈 수 있는 항로를 개척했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그런 업, 엄청난 업적은 황당한 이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뭘 조심해야 되냐면은 과거 시점을 갖고서 얘기하는 인간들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젊은 친구들에게 저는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시선이 한 곳으로 모일 수 있고요. 과거사만 갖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맨날 싸움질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역사를 많이 하는 인간들을 안 좋아해요. 역사라고 하는 거는 역사가들이 쓴 것들이 대부분 다 싸운 기록밖에 없어요. 역사를 많이 할수록 싸운 기록을 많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기가 안 되는 거야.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해도 너 무슨 나라끼리도 그렇잖아요. 맨날 너가 오십 년 전에 백 년 전에 너가 이런 일을 했는데 뭐 합의를 안 지켜 이딴 소리 하기 시작하면은 우리 부부싸움에도 안, <laughs> 그게 옛날 얘기하기 시작하면 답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빨리 강남에 아파트를 사야겠지? 이런 얘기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이상적인 목표를 가지는 거가 그게 결국에는 사람들의 융합을 이루는데 필수적이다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가 어떠한 원대한 꿈을 가슴속에 품어야 될지 좀 교수님께서 방향을 조금 제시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마지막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제 다음 주제인 정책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도시의 승리를 쓴 에드워드 글레이저는 싱가포르가 거둔 성공이 공공 분야가 유능할 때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뛰어난 혁신과 번역 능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라고 하였는데요. 특히 토목과 건축은 아무래도 정책 변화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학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더 나은 도시를 위해서는 더 나은 정책 변화는 필수적으로 수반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김라연 학생이 교수님과 뒤에 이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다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